네, 안녕하세요. 이준호입니다. 오늘은 바로 얘 누구죠? 능력자다오를 리뷰해볼까 합니다. 일단 최고 속도 한번 볼게요. 제가 만든 걸 한번 해볼게요. 트래커 시스템에서 레벨업 이준. 와, 확실히 아이템 좀 카트인데 스피드전에서 좋네요. 근데 이게 막 드리프트 할 때 있잖아. 그때 갑자기 능력자다오 뒤로 가는 거야. 그래서 연충전 한 8등 했네. 그런 것도 좋네요. 일단 스피드전은 드립감이 좋고 진짜 저는 추천이고요. 꽤 좋은 편이네요. 좋은 편인 것 같아요. 일단 저는 이걸로 진짜 좋고요. 한번 타임어택에서 노익 한번 달려볼게요. 능력자 다오 같은 경우는 페인트도 할 수 있잖아요. 카트는 다 페인트 할 수 있는데 이 능력자 다오는 진짜 페인트 색도 일반 이게 컬러거든요. 슈퍼 컬러잖아요, 색도. 근데 이게 부스터가 안 모아지긴 해요. 일단 이게 제가 달린 카오스거든요. 와, 근데 이게 아이템 더 같더라고요. 아이템 더 카트도 좋고 스피드전에도 짱 좋네요. 이게 실수만 없으면 이대로 가요, 이거.
여기에서 돈 많이 번 거야. 이게 저는 브레이크 항상 밟고 지나가야 돼요. 이렇게. 망했다, 이거. 망했다. 37초 안에 이거 가야 돼요. 일단 전 L1 확정이고요, 여러분. 37초에 가면 완성이에요. 아, 여기 아까 그 실수 때문에. 그냥 노이기에서 여러분 이거 추천입니다. 아, 지는 걸 못했어요. 아. 한번 이렇게 리뷰를 해보는데요. 진짜 꿀이고요. 근데 중요한 건 저는 이거 이벤트에서 했거든요. 여기에서 받았어요. 여기에서 받았는데 실제로 사면 얼마냐면 봐볼게요. 얼마나 응? 응. 1.